반갑습니다. 와룡봉추입니다. 어, 오늘 장 마감 브리핑을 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뭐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섹터들 쪽에 대한 얘기, 에이치엘비 얘기를 안 할 수 없을 것이고요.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된 섹터들이 오늘 좀 그나마 좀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 조금 하고, 그리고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었던, 분석해 드렸던 드림시큐리티하고 그 다음에 토박스코리아에 대한 어, 점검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판단이 드신다고 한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은 두 번 누르시면 안 됩니다. 어, 뭐 브이아이피방 뭐 광고를 <laughs> 제가 하나 일단 올려놨는데, 어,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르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요 부분에 대한 이제 수업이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를 제가 해드리고 있고요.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그대로 다 공개를 하고, 어, 기법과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도 매수 매도 잡는 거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어, 아마 다른 분들이, 다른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것과는 조금 다른 형태로 어, 조금 더 실전적으로 좀 말씀을 아마 드릴 겁니다. 독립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, 그래서 뭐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이제 그만 얘기하고 음, 오늘 마감 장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얘기를 먼저 하기 전에, 이거 아까 제가 오늘 처음으로 장중에 그 에이치엘비 급락과 관련해 가지고 장중에 어, 하나 올려드린 게 있었는데, 음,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이제 피제이 메탈이었는데, 그때가 아마 마이너스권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뭐 한 오 퍼센트까지 갔다 왔었네요. 일단은 뭐 괜찮습니다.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뭐 이런 것도 공부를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어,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. 뭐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일단 에이치엘비 보기 전에 일단 어, 오늘 섹터를 보시게 되면 이 반도체 섹터, 이쪽 섹터가 오늘 가장 좋았습니다. 반도체 섹터가 가장 좋았고, 빨간불 들어와 있는 섹터들 해봐야 뭐 이렇게 들어온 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뭐 정보기술 뭐 이쪽 또 한 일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. 나머지는 별로 없어요. 정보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고요. 어, 이만큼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음, 시장의 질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도 물론 지수가 안 좋았으니까 더 그랬겠지만 어제도 그랬고 그제도 그랬고 어, 지수가 좋았어도 상승보다 하락이 훨씬 더 많은, 별로 질적으로 좋지 않은 시장이 계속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이 에이치엘비 때문인데, 아까 제가 장중에 말씀을 드렸던 게 음, 아마 이렇게 한 십칠만 원대까지 올라갔을 때였던 것 같은데, 십육만 원, 십칠만 원 위로 올라가고 뭐 보합 근처까지 가니 많이 막 요럴 때였지 싶은데, 제가 십오만 육천 원 정도, 오천 원, 육천 원, 칠천 원 요 정도 자리는 좀 지켜주는 게 좋다. 요 자리는 한번 찍어주고 올라 반등을 줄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음, 오후장 들어가지고 보시면 요 자리까지 왔었죠. 이제 십오만 오천 원대까지 딱 찍었어요. 요 오후장에서 찍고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여기서 사실은 조금 어, 요 근방에서는 마무리를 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마지막에 조금 더 눌러내고 동시호가에서 또 눌러가지고 결국 십오만 오천 원짜리까지 지금 밀려버린 상태가 됐습니다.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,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일 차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, 이게 지금 에이치엘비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지만이 시장 예상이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에이치엘비를 계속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데, 어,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가격대 십오만 육천 원대 전후한 가격대에서 기간 조정을 가져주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. 근데 지금 오늘 결국은 동시호가에서 밀고 끝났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기서 어, 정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, 잠깐만요. 십오만 육천 원, 십오만 원. 자, 요걸 지우, 어, 요걸 지우고요. 자, 어, 일 차적으로 십오만 육천 원 전후한 자리에서 여기 요 지금 라인 위에 있는 요 라인 전후에서 기간 조정을 가져주는 게 일 차적으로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될 텐데, 동시호가에서 오늘 이걸 지금 깨버렸단 말이에요. 깨고 나면 음, 전에도 말씀, 아까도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십사만 원 정도까지는 일단은 열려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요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도 지금 현재로서는 보입니다. 음, 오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회사 측에서 대응이 지금 현재 나쁘지가 않아요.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뭐 급락을 할 가능성까지는 어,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올라온 이 상황을 보시면, 올라온 이 상황을 보시면, 어, 어느 정도 사실은 정상적인 형태라고 한다면 지금 어, 이만 이천 원부터 이십일만 원까지 지금 뭐 한 열 배가 갔잖아요. 그러면 지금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여기까지 밀려도 이상한 게 아닙니다. 지금 십만 원까지 밀려도 이상한 문-, 이상한 그 비정상적인 형태가 아니에요. 십만 원까지도 밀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. 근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일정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었을 때, 음, 그렇게까지 밀리지는 않을 것 같고, 한 십사만 원대 정도가 뭐 거의 그 마지막 라인이 아니겠나라고 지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일 차적으로 요 자리 십오만, 어, 오천 원, 육천 원, 칠천 원 요 사이에서 조정을, 기간 조정을 보이는 방법과 또 하나는 십사만 원대까지 밀린 이후에 거기서 기간 조정을 보이는 방법, 요런 방법인데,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오늘 일단 육오일 포인트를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. 육오일 포인트를 지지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, 지금 보시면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자, 한번 보시면요. 어, 천일 한번 보시면 육오일 포인트까지 지금 여기 요, 요 부분에서의 지지가 지금 현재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, 내일 에이치엘비가 뭐 완전히 폭락해가지고 다시 십사만 원까지 하루 바로 다이렉트로 찍어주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요 라인은 지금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 좁은 박스권으로 약간 지금 밀리는 흐름인데 반도체가 지금 오늘 조금 받쳐줬기 때문에 내일 이 다음 주 이후에 연속성이 조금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위로 지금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, 위로 올라설 수 있는 가능성 어, 충분합니다. 어제 말씀드렸던 그 기조는 그대로 유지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. 일단 여기까지가 간략한 설명이었고요. 자, 그 다음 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 가운데 토박스코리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토박스코리아를 보시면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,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여기 있네요. 자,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보합, 지금 요 자리가 일단은 저항이기 때문에 천팔백 원 초반 자리가 저항이기 때문에 어, 요 자리 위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위에서 살짝 아래 찍어주고 바로 날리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, 그게 아니라 만약에 보합권 또는 어, 약간의 하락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한다면 천육백 원 육십 원 라인, 그리고 천육백 원 라인은 지켜줘야 한다. 천육백 원 라인은 지켜줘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 오늘 그 자리를 장중에 깼고 그리고 천육백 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. 참 애매하게 마감을 했죠. 애매한 마감인데 이렇게 되면 음, 내일 월요일, 다음 주 월요일 이후 일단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일단 배제할 수 없는데 금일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걸 놓고 봤었을 때 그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천육백 원대 요 라인 전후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조금 보이지 않을까. 그러면서 다시 요, 요 위로 천육백육십 원 사이 또는 육십 원을 뭐 돌파할 수도 있을 것이고, 요 정도 라인에서 어, 박스권 형태를 한 뭐 이, 삼 일 정도는 그릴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입니다. 일단 뭐 그런, 그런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드림시큐리티를 보시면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뭐가 있었냐면 어제 사천백 원 언더, 사천백 원 언더, 사천팔십 원에서 한 사천오십 원 사이 정도 오면 매도를 하자, 스윙으로 봤었을 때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. 근데 장중에 완전 뭐 날아가는 바람에 이게 뭐야 이랬, 이랬, 이랬었는데 뭐 결국은 이 차트라는 걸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. 결국은 밀렸습니다. 많이 밀려서 내려왔는데 어, 분봉, 지금 이런 거는 이제 분봉상의 흐름을 또 꼭 봐야 되는 상황인데, 분봉상 흐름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하락할 때 이 거래량이 그다지 많지가 않죠. 어, 그렇게 됐다고 한다면 현재 이 상황 자체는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음, 제가 여기서 뭐 모든 걸 다 설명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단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어, 다음 주 월요일 이후에 뭐 살짝 뭐 하루, 하루 이틀 뭐 밀릴 수도 있겠습니다만, 눌릴 수도 있겠습니다만, 어, 전체적으로는 뭐 다음 주 안에, 어, 다음 주 뭐 주 후반이 되더라도 어, 다음 주 안에는 요 사천백 원짜리는 다시 한번 뚫어줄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
시간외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.
특히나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지난번 고점 자리에 이 윗꼬리의 고점 자리였던 이 라인을 돌파를 했어요. 오늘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게 지금 정확하게 보면, 정확하게 보면 요때가 사천사백구십팔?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? 사천사백구십팔, 뭐 사천사백오십이면 오십이지 뭔가 좀 이상하네요. 사천오백. 음, 일단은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나쁜 그림이 아닙니다. 다음 주에는 일 차적으로 봤을 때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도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일단 뭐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에 대한 설명 잠깐 드렸고 시장에 대한 설명 잠깐 드렸습니다. 음, 오늘도 뭐 보시면은 에이치엘비 이게 지금 십 초 봉입니다. 십 초 라인 그 지수 차트인데, 어, 에이치엘비에 따라 가지고 뭐 너무 동조화가 돼버리니까 그나마 오늘 조금 나았죠. 반도체 때문에. 어, 다음 주 월요일부터도 이 반도체 섹터 쪽이 조금 받아주면서 제약바이오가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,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기를 일단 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, 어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